마루에 북소리 나더니 금일도 상공에 님 만나보겠네. 에헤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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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님 만나보겠네. 아유, 숨찬다. 이절 올렸더니 숨찬다.
어떤 사람이
아유, 왜 안 돼? 잘 되더니 안 되네.
짤로만 만, 마- 만들어 갖고, 예?
<laughs> 그런 적이 있어.
히트 친 사람도 있어.
아, 거기서 할, 아야, 할머니 몇이 앉았다가 나한테 깜짝 놀라는 거야.
아, 한번 만, 만들어 봐.
내가 노래를 그렇게 했더니.
혹시 알아? 씨에프가 들어올지. 예?
가기 전에 떠나기 전에 내가 해준 반지나 내놔라.
빨리 찍어야 돼.
년 땀 흘려연 내 놈이 미친놈이지. 애당초 살림살이 하기 싫거든. 애새끼 낳기 전에 가버리던가. 몸부림치는 자식을 그냥 두고 떠나는 년이 생전에 잘 사나 보자. 이 노래니까 할머니가 노래.